자기주도 학습 39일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y는 ax제곱의 자, 꼭지점은 x에 0을 넣으면 y가 0이 되니까 0,0이 꼭지점이야. 그지? 자, 요런 형태는 무조건 0,0이 꼭지점이라는 걸 알아두시고, 자, 그럼 얘를 한번 봐봐. Y는 ax제곱은 그대로인데 뒤에 q가 더해졌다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얘가 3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더하기 3이 됐다는 얘기니까 모두 3만큼 올라갔다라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위로 3만큼 올라갔다라는 거야, 그래프가. 그럼 꼭지점도 같이 따라 움직이겠죠. 원래 꼭지점이 0,0이었는데 0,3으로 바뀐다는 얘기지. 얘는 q니까 0,q가 꼭지점이 되겠지. 자, 몇 가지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쉬운 거니까. 자, y는 2x제곱 플러스 3 꼭지점은, 자, 얘가 0,0, 0, 자, 3만큼 갔으면 0,3. 그치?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5다 그러면, 자, 얘는 0,0이야. 그치? 5만큼 내려갔으니까 0, 마이너스 5가 되지. 그지? 자, 꼭지점 찾기 쉽죠, 요거는. 자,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 x좌표니까 그대로 x는 0. 자, 이 좌표니까, 그지? 그대로 x는 0이 되고요. 자, 그림으로 따졌을 때, 자, a가 0보다 클 때, 이 계수가 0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이잖아. 요런 그래프거든. 요런 그래프. 자, q만큼 평행이동했다. q가 0보다 크잖아. 그치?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지. 위로. 자, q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럼 내려갔다라는 거야. A가 0보다 작을 때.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자, q만큼, 0보다 크네요. 자, 얘도 그러면 q만큼 위로 다 올라갔다는 그래프가 그대로. 자, 꼭지점이 얘는 0, q가 되는 거고, 얘도 꼭지점은 0, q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1번 문제. 자, 아래표를 완성하시고 다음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 그랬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1이다. 자, 지금 x제곱의 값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1씩 더해주면 되겠지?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그러면 3을 빼주면 돼. 1, 마이너스 2. 자, 여기다 빼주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3, 1 빼주면, 3을 빼주면 마이너스 2, 3 빼주면 1 돼, 그지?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 자, 꼭지점이 0,1입니다. 그죠? Y는 x제곱 플러스 1이니까, 그지? 자, 0,1이면 여기야, 그지? 그래프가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죠. 자, 얘 같은 경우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꼭지점이 0, 마이너스 3이야, 그지? 꼭지점이 여기 있어. 자, 2차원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쭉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밑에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2번에 자, 꼭지점의 좌표 0,1이라 그랬죠. 0, 마이너스 3 그랬고요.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 그대로입니다. 자, 방향은 계수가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확인할 수 있고, 자, 3번 문제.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시오. 자, y는 x세제곱 플러스 3이야. 자, 꼭지점부터 확인. 0,3이야, 그지? 꼭지점이 x가 0, y가 3 여기죠. 자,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지. 자, 내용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이차함수 y는 x의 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3만큼 평이동한 거지. 자, 꼭지점의 좌표는 0,3이 되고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니까 x는 0, 그지? 자, 2차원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 자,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한다. 자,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거든. 자, 그럼 여기 봐봐. 요 꼭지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이잖아. 오른쪽이 지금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고 있어. 바로 0보다 큰 범위죠. X가 0보다 크다일 때.
자, 4번 문제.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와 그래프가 지나는 또 다른 한 점의 좌표를 표시한다. 자, 꼭지점부터 한번 표시해 봅시다. 자, 얘는 0,0인데 y축 방향으로 1만큼 갔으니까 꼭지점은 0,1이 돼, 그지? 자, 0 있다, 1 여기를 합시다. 자, 음수니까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자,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자, 점 하나를 표시하라 그랬는데 우리 누굴 표시할 거냐면, 자, 요 점과 요 점을 찾을게. X축과 만나는 점. 자, X축에서는 y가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Y에 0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4분의 1 x제곱 플러스 1. 자, 넘겨주고 4를 다 곱해. 자, 4를 다 곱해주면요, 4가 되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마이너스 2, 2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되겠지. 자, 2번 같은 경우는, 자, 얘는 0입니다. 그죠? X좌표는 0이야. Y좌표는 마이너스 3이겠네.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3이 있다 치고, 자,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이다? 아래로 볼록이야. 그치? 이런 식이야. 자, 요 점과 요 점을 또 찾아줍시다. Y가 0이 되는 곳, 2x제곱 마이너스 3이 0 되는 곳. 자, 2x제곱은 3, x제곱은 양변에 2를 나눠서 2분의 3 되죠. 자, 제곱을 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주잖아, 그지? 자, 유리화까지 루트 2까지 곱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이 돼요. 그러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이고 요 점은 2분의 루트 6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 자, 5번 문제. 자, 이차함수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자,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으면 뒤에 1을 더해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식은 y는 2x제곱 플러스 1이야. 그지? 자, 원래 얘의 꼭지점은 0,0인데 1만큼 갔잖아, y축 방향으로. 그럼 꼭지점 0,1 되겠죠. 자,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 x좌표니까 x는 0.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6번 문제.
자, 이차함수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1,k를 지난다. 이때 k 값을 구하시오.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이면 뒤에 마이너스 3을 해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3이겠지. 자, 얘가 누구 지난다고? 1,k를 지난대. 그러니까 y자리에 k 집어넣고 x자리에 1 집어넣으면 2-3 돼서 마이너스 1이거든. K 찾았지. 자, x가 1일 때 y가 k라고 하면, 자, 여기 3에 요식에 대입하자는 거죠. 그지? 2 곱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3 계산해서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4번 문제입니다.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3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하면 3,24를 지난대. 자, y는 마이너스 3x제곱. 자, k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플러스 k가 되겠지. 자, 요 점을 지난대. 지난다라고 하면 뭐 하자? 대입하자. 자, x자리에 3을 집어넣고 y자리에 마이너스 24를 넣겠죠. 마이너스 24는 마이너스 3 곱하기, 자, 3의 제곱이 9 플러스 k야, 그지? 자, 넘겨주면 마이너스 24 플러스 27은 k, k는 얼마? K는 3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 마치도록 하고 학습하실 페이지는 144에서 141에서 144페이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